안녕하십니까. 택시방송 임명식입니다. 오늘은 나도 한마디 사 편 서울 개인택시 평의회 박원섭 회장님을 모시고 나도 한마디 사 편 플랫폼 불공정 배차 집회에 대하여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박원섭 회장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의 힘든 나날을 보내는 조합원님들 고생 많으십니다. 서울 조합원 박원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의 말씀을 해주실 건지요?
예, 사 차 공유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차 공유경제는 무엇인가를 이 자리에 왔습니다. 각박하게 움직이는 플랫폼 정책을 보시면 택시 종사자들이 벅찬 일이라 가슴 깊숙이 생각이 듭니다. 카카오 플랫폼은 구십 퍼센트 이상 시장 장악한 불공정 배차를 문제로 삼아 콜 몰아주기 문제점으로 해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조합원님의 생존권을 묵살하는 문재인 정부에서 묻고 싶습니다. 누구를 위한 사 차 공유경제입니까? 지난 일들을 한번 얘기해 보시죠. 자가용으로 유상운송을 하면 카풀이 있었습니다. 여객운수사업법의 현행법 위반 등으로 택시 배의 영업 모방한 가짜 택시를 정부에서 허락했었죠. 그러나 출퇴근 시간만 허용하니 사업 면허를 접었, 접었습니다. 그리고 타다가 있었습니다. 유상운송의 면허도 없는 렌트카 대여 사업에 정부에서 허가를 했는데 이 또한 택시가 하는 일을 모방한 것으로 보고 결국 국회에서 렌트카를 제재 조항을 발효하여 사업 면허를 접었던 것입니다.
요즘 불공정 배차에 대해 말씀하시던데요.
예. 예, 카카오 불공정 배차에 관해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카카오 불공정 배차, 콜 몰아주기, 일반 승객이 콜을 부르는데 가맹 택시에 공정지 못한 차별로 우선 배차 방식으로 배차하면 일반 택시 콜은 받을 수 없고 기회가 없겠죠. 카카오의 영업 방식을 가맹 택시에게 콜을 몰아주는 우선 배차 방식이 수익을 창출하는 거죠. 조합원님들의 수수료는 카카오 가맹 같은 경우는 오 점 일 퍼센트로 반영이 되죠. 조합원님들이 수수료로 인한 수익의 차이가 몸으로 느껴지셨을 것이라고 많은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 택시 플랫폼의 택시 업계의 수익에 대한 내용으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었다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가까이 있는 일반 택시에게는 배차가 되지 않고 멀리 있는 가맹 택시가 배차가 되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승객을 감소하고 수익이 감소한 상황에서 가맹 택시에게 콜을 몰아주다 보니 일반 택시는 하루하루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셨죠?
예, 맞습니다. 공정거래에서 불공정거래법으로 해서 이십삼 조 일 항에 차별이라가 있습니다. 차별은 공정치 못하게 어느 한 사람한테 편파적으로 콜을 주는 걸 차별이라 그럽니다. 또, 또한 실항, 이십삼 조 칠 항에 보시면은 시배적, 시장 지배적 남용으로 이 문제점을 대해서 공정위에다 불공정거래법 위반으로 신고하게 된 것입니다.
국정감사에 참고인으로 참석하셨죠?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국정감사에서 참고인으로 증언하게 되었습니다. 카카오 플랫폼의 콜 몰아주기 경위는 지능화된 수익 창출을 위하여 편파적으로 콜 배차를 국정감사하였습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공정한 배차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조합원님들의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 앞만 바-, 바라보고 살아가는 택시 종사자들의 마음을 짓밟아 수익 창출에 눈먼 카카오의 만행을 국정감사장에서 울분을 토해내었던 것입니다. 결국은 국정감사장에서 플랫폼 상생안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까지 제출한 것으로 국정감사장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었죠?
예. 공정거래위원장은 심판과 선수를 겸직하면 경기 운영 방식이 공정치 못하다고 언론에 보도 발표하였습니다. 가맹, 비가맹 한 가지 사업 면허로 제한한다 하여 콜 몰아주기 구조를 바꾸라고 사업면허 분리법을 제정하라는 국토부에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부는 택시 생존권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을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국토부 장관님, 택시 종사자의 울분을 무엇인지 생각해 보셨나요?
십이월 육일 집회하신다던데 그 내용은요?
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택시 생존권 사수 집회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불공정 배차 조사 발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안에 발표한다고 언론에서 브리핑하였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불공정 배차 조사 발표가 늦으면 늦을수록 택시 종사자의 가맹 비가맹이 심화될 것입니다. 공정거래위원장님, 지금이라도 불공정 배차가 시행되고 있는데 현재 심각한 문제를 못 느끼신 것입니까?
공정위 조사 발표 후 국토부 장관이 법률 개정해야 한다고 언지를 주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플랫폼 택시가 불법을 합법으로 시켜주는 여객운수사업법 신설 개정안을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현 정권에, 현 정치권에 바라는 내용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생존권 사수 집회, 집회건에 대하여 문재인 정부에서는 사채와 공유 경제라는 명분으로 서민 경제를 말살하는 플랫폼 정책에 대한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정말 욕이 나옵니다. 문재인 정부는 택시 정책을 그만 죽이십시오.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살얼음판에서 서 있는 택시 업계입니다. 택시 업계와 대통령의 맞짱 토론 한번 해보신 마음은 없으신지요?
서울 개인택시조합에 바라는 것과 문제점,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서울 개인택시 조합에게 묻습니다. 카카오 택시 플랫폼 갑질을 할 때 무엇을 하였습니까? 첫 번째, 카카오 티에프팀을 구성하셨죠. 십오 명의 팀원으로 카카오의 갑질에 대한 대행팀을 만들었었죠. 이 중에 열다섯 명 중에 네 명은 카카오의 절대 우호 단체인 네 명을 포함을 구성하셨죠. 두 번째, 개인택시 연합회에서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아 카카오 요금을 내려달라 일 인 시위를 하셨죠. 사진으로 도배하여 무엇을 얻으셨습니까? 결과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 차순선 이사장님께서는 가맹 수수료를 일 퍼센트로 한다고 브리핑하셨죠. 수수료를 얼마나 내리셨습니까? 네 번째, 우버 택시와 업무 협약을 하셨죠. 일반 택시 우버는 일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떼고 가맹 수수료는 사 점 오 퍼센트 수수료를 떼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대한 것을 알고 업무 협약을 하셨는지 조합원들은 무엇을 받아들여야 하나요? 우버 택시 앱은 미국형이라 한국형 앱으로 전환되어야 하는데 조합원들은 앱을 깔아도 사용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섯 번째, 복지 충전소의 절대 우호적인 충전소로 위원으로 임명을 하셨죠. 홍보위원 진 모시기, 장 모시기 운영위원으로 구성되어 카카오가 이 사람들은 절대 우호적인 사람으로서 카카오가 시키면 시킨 대로 다 한다는 것을 외치는 사람입니다. 절대 우호적인 사람으로 운영되어 인사에 등록하셨죠. 이 두 사람에 대해 서울개인택시조합 차순선 이사장은 상황을 너무 잘 알면서도 이 사람들을 위원으로 임명하신 거는 카카오와, 카카오하고 서울조합하고 관계를 참 아이러니하고 봅니다. 여섯 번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발표 촉구 집회에서 상의하자고 하더니 날짜를 미뤄달라고 면피를 하셨죠. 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생존권 사수 집회에서 연합회, 연합회에서 카카오 문제는 해결해야 한다고 또 이 부분도 면피해버리고 마네요. 칠 번, 일곱 번째, 카카오 불공정 배차 법률 개정 생각만으로 바로 잡을 수가 없죠. 건의서라도 전달해 보셨나요? 공정위에도 건의서하고 이런 부분을 서울조합에서 한번 해보시기는 해보셨나요? 개인 택시 조합의 운영과 우리 택시 종사들의 생존권을 현 서울조합 이사장께서 바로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조합원님들께 전하실 말씀 해주십시오.
예. 조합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교통회관에서 오전 일곱 시에 집결, 택시 생존권 사수 집회에 차량을 가지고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정의당 차량 이동으로 하기로 하게 되었습니다. 택시업계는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습니다. 택시업계의 입장을 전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참여해 주십시오. 추운 날씨에 코로나십구로 건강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서울 개인택시 평의회 박원섭 회장님의 나도 한마디였습니다. 제가 좀 간단하게 십이월 육일 집회에 대해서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플랫폼 불공정 배차, 콜 몰아주기 관련 입법 개정안 촉구 집회, 공정거래위원회 불공정 배차 신고 해결 촉구, 여객운수사업법 플랫폼 입법 촉구, 여객운수사업법 플랫폼 개정 촉구. 일시 및 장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공칠 시 잠실 교통회관 앞입니다. 식수는 사회는 서울개인택시 평의회 박성민 사무국장이 보게 되겠습니다. 일부는 공칠 시에 잠실 교통회관 앞에서 국민의례는 생략하고, 예, 묵념은 택시 업권을 위해 돌아가신 열사님들께 묵념을 드리고, 개회사는 박원섭 서평위 회장님이 하십니다. 대회사는 여운위의 김종남 회장님이 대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연사로는 이제 그날 참석하신 분들이 이제 자유 발언하시고 투쟁 구호를 이제 외치겠습니다. 그 후로 이제 열 시에 이제 각 차량을 가지고 여의도로 이동을 합니다. 열한 시에 여의도 도착 후 이제 식사를 하시고 이 부로 열두 시 삼십 분에 민주당사 앞에서 집결을 합니다. 민주당사 앞에서 이제 개회사는 박원섭 평의 회장이 하시고, 이제 대회사는 김종남 여운위 회장님이 해주십니다. 이제 여기서도 연사는 이제 뭐 그날 거기 여의도에 참석하신 조합원님 중에 이제 자유 발언 하시고 이제 투쟁 구호 외치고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삼 부는 국민의힘 정의당 당사로 이제 이동해가지고 개회사, 대회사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부 마무리한 다음에 이제 폐회사하고 해산을 합니다. 저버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업권은 우리 힘으로 지켜냅시다. 택시인 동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주치는 서울 개인택시 평의회, 그 다음에 서울 개인택시 여운회, 또 서울 개인택시 송파방, 또 서울 개인택시 열린사상, 다음으로 서울 개인택시 자유방, 이렇게 주최를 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개인택시 평의회 박원섭 회장님을 모시고 나도 한마디 사 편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혹시 조합원님 여러분 중에 나도 조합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 택시방송 임명식에게 전화를 주시고 전화 통화 안 되면 문자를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이 집회에 참석을 하시든 못 하시든 후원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가 아, 계좌번호를 올려드릴 테니까 작은 성이라도 뭐 동참해 주시고 싶으신 분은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택시방송 임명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